안녕하세요, 유리아빠입니다. 오늘 화요일장에 한화오션이요, 주가가 마이너스 5% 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에는 마이너스 7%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여기 5일선에 좀 걸쳐서 있는 모습으로 좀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일단 이 APEC을 이벤트를 좀 앞두고서 시세를 한번 분출을 했었죠. 그리고 오늘 투자주의 공시가 떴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 빌미로 좀 조정을 준 것 뿐이지 특별히 악재가 터지거나 그래서 하락한 거는 아닙니다. 단기간 급등 이후에 좀 조정을 받는, 좀 쉬어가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좀 조정을 받을 타이밍에 그냥 조정받았다, 그렇게 주주님들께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좀 추세가 의미 있게 하락하거나 확 꺾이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내일이 바로 APEC 시작이거든요. 그리고 분봉을 보게 되시면은 이게 한 2시 40분이에요. 이때가. 이때 이제 저점을 찍고 나서, 그리고 막판에는 이제 주가를 좀 끌어올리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리고 수급을 보게 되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좀 많이 팔았거든요. 근래 최근에 담았던 거를 반납하고 지금 좀 관망 중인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확실한 결과를 보고서 움직일 걸로 보이죠. 그래서 내일 APEC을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이 조선업 부흥을 좀 강하게 추진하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 방한을 하죠. 그쵸? 그래서 미국과의 이 관세 문제부터 마스가 협력까지 이제 분수령이 될 겁니다. 내일 오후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고, 하지만 이 외신 보도를 보면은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아시아 순방에서 이 중국에 대한 이 견제를 좀 하기 위해서 이 한국과 일본의 이제 해상 동맹 강화를 좀 중요하게 보고 있다, 이런 보도가 있습니다. 오늘은 요 미국과 일본의 이 정상회담이 있었죠. 또 미국의 쇠퇴한 이 조선업을 부흥시키기로 약속하면서 일본과의 전략적인 파트너, 그러니까 일본판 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이걸 또 체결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건요, 우리나라에는 이게 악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일본과 우리나라의 조선업 역량을 비교하면은 우리나라 이 K조선의 기술력과 이 생산 능력은 일본과 경쟁이 안 될 정도로 이제 압도적이기 때문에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 활용에도 일본은 이제 소극적이어가지고요, 이 생산 능력 확장이 좀 어렵다.
그리고 도크도 제한적이고, 그리고 MRO도 어렵고, 대형 선박 건조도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본은 상선 쪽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고요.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해서도 우리나라와 경쟁하는 그런 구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미 해군 군함이나 또 이 일본 MRO 분야에서 일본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런데도 일본판 마스가를 좀 이거를 좀 이 언론이 강조하는 그런 이유는 당장 내일 우리나라와 미국이 이 마스가 협력 구상을 논의하고 여기에 플러스 이제 관세 협상도 함께 하거든요. 미국이 우리보다 또 압도적으로 밀리는 산업 중 하나가 이 조선이잖아요. 그래서 이 일본을 지렛대를 삼아서 이걸 삼아서 미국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을 좀 이끌려는 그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혹은 일본까지 끌어들일 정도로 미국 입장에선 그만큼 급하다, 이 의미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나라와 얼마나 큰 협력안이 나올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분명한 부분이고, 결국 이번 미국과의 조선 협력에서 최우선 파트너는 결국 이 한국이라는 점, 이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 좋은 소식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린 거고요. 기대감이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에 겁먹을 필요 없고요. 주가가 마이너스 7% 이상 이게 빠지면요, 그만큼 이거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다시 13만원대 이런 구간인데 증권가 목표가는 이미 이 15만원, 이 16만원을 보고 있습니다. 조정을 줘도 결국 다시 간다는 거죠. 그리고 미국 쪽에서도 한화오션을 마스가 핵심 파트너로 좀 인식하고 있고, 현재 이 미국과 협업할 수 있는 최선의 협업 도구가 바로 한화오션이에요. 이번에 이 필리 조선소 포함해가지고요, 확장된 이 성과가 나올 거고요. 한화오션의 이 valuation re-rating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한두 해로 뭐 끝날 뭐 그런 이슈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구체적인 이 협력안, 그리고 투자 계획, 그리고 MOU 이 관련 내용들 나오게 되면요, 한화오션 포함해서 한국 조선소들이 미국의 이 군함 조달 시장에 본격적으로 이거는 진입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대감이 현실화되는 구간 좀 진입한 시점이거든요. 이번 사이클의 핵심은 미국 조선업의 부흥이에요. 그쵸? 특히 이 군함, 이 제작에 참여를 하는 게 바로 한화오션이고, 의미 있게 valuation re-rating이 되는 시점이다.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좀 갈 수 있느냐? 제가 봤을 때는 이전에 있었던 이 고점은 돌파를 해야 된다.
돌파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마스가라는 게 지금 이게 50년 만에 호재다, 100년에 한번 올까 말까 한 기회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전 1차 조선업 슈퍼사이클 때 이 올랐던 고점은 당연히 넘어가야 되고, 2차 조선업 슈퍼사이클 때 여기에 이제 마스가가 붙었고요. 해외 이 군함부터 해서 또 이 방위 쪽에 여러 이 수주권이 있기 때문에 이전과 비교했을 때 재료적으로 이전보다 지금이 더 큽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 국제해사기구, 이 친환경 이 선박 사이클까지 이것까지 겹쳐 있죠. 그래서 지금은 기존 상선 사이클을 벗어난 새로운 이 군함, 특수선, 그러니까 이런 새로운 이 수익원이 이제 열리는 그런 구간이다. 지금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 이 방위비 확대로 좀 구조적인 변화가 오고 있는데, 지금 한화오션의 잠수함과 군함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대규모 또 추가 수주 기대감을 받고 있거든요. 대략 8건 정도. 이 대형 군함 프로젝트 우선 협상 이 대상자 선정 기대감도 있습니다. 일단 이 북미 쪽은 캐나다 있죠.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 12척. 이게 60조 규모죠. 그리고 유럽 쪽에서는 이 폴란드 3척, 그리고 요 그리스가 잠수함 8척, 또 남미 쪽은 이 콜롬비아, 그리고 칠레, 아시아는 요 태국, 또 필리핀, 그리고 중동의 이 사우디. 지금 8개 국가에서 이르면 올해 선정될 프로젝트도 있고요. 내년 상반기 결과에 이게 집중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일반 이 상선과 다르게 지금 마진율이 지금 더 높습니다. 매우 높아요. 그래서 수익성에 대한 기대치가 상방으로 크게 열려 있는 거죠. 이런 일감들 최소 이거는 100조 이상이라고, 100조 이상의 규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시작도 안 한 거죠. 그쵸? 그래서 지금은 수주를 좀 이거를 수주를 기대하는 그런 단계이고요. 실제 수주가 하나씩 하나씩 현실화가 되면요, 한화오션은 그야말로 2, 3년 전에 한화 요 에어로스페이스나 현대로템 이런 상승 가능성이 열릴 가능성이 커요. 이게 유럽 시장에서 이 러시아랑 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의 방산주가 이게 20배 이렇게 올랐잖아요. 한화오션 지금 주가는 이거와 비교했을 때 이제 지금 정말 시작이다. 그쵸? 이제 또 코스피 지금 4000 시대이죠. 그쵸? 대형주 위주 종목들이 더 가는 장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연기금, 지금 여기 연기금은 지금 내년 투자 전략에서 이제 국내 이 부동산 투자 비중을 줄이고요. 국내 주식 비중을 확대하는 흐름으로 가닥을 잡고 있죠.
이거를 수급을 보게 되면은 지금 연기금을 보시면은 그쵸, 한화오션에 이미 연기금이 테스트 자금 조금씩 넣고 있고요. 내년 자금 집행이, 이 집행이 본격화가 되면요, 이 중장기 롱자금 유입이 예상이 또 되는 거죠. 그럼 지금처럼 이 긴 산업 사이클 지금 펼쳐지는 가운데인데, 미국과 중국은 사실상 전쟁이잖아요. 이 지금 이 패권 전쟁이다. 그래서 미국은 이 조선업 재건에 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 부채에 신경을 안 쓰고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이거는 정말 황금기, 정말 황금기입니다. 이번 사이클은 또 크고 강하게 갈 거고, 그리고 이번 사이클이, 이 사이클이요, 이제 끝나면은 다시 기나긴 그런 빙하기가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큰 기회이고요. 벌 수 있을 때 좀 왕창 벌어놔야지 다음 빙하기 때 좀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주주님들 이번에 좀 수익을 좀 많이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이런 종목은 짧게 먹고 나중에 팔면은 2배, 3배 올라서 후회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그랬잖아요. 뭐 10만원, 20만원 이런 식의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이게 결국에는 112만원 뭐 이렇게까지 갔죠. 요 당시에 뭐 2배, 3배 이렇게 익절했던 분들 많았어요. 근데 결국에 10배, 20배 이렇게 수익 본 사람은 정말 3%도 안 됐습니다. 지금 한화오션의 상승 이유는요, 지금 유럽 진출 모멘텀에서 지금 이쪽 미국 시장 진출 모멘텀으로 좀 옮겨갔잖아요. 그래서 한화오션의 모멘텀은 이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보다 결코 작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크죠. 그래서 과거 상승 흐름이 다시 재현된다면 한화오션 상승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유럽은 이때 한 2, 3년 동안 우상향한 흐름이었고요. 한화오션은 올해 초부터 움직였기 때문에 아직 지금 1년도 안 된 거죠. 아직 초입 구간인 거죠. 그래서 한화오션 이전부터 이제부터 제대로 좀 주주님들 대응하셔서 앞으로 있을 큰 수익 제대로 가져가고 싶다면요, 이번 영상 꼭 구독과 좋아요 주주님들 꼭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멈추지 마시고요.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는 요 한화오션 자료 이거 꼭 확인하시고 전략적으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무료입니다. 아시겠죠? 여기다 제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게요. 010-2900-7793번으로 한화오션의 오션이라고 이렇게 오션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은 자료는 제가 다들 빠짐없이 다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그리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또 실시간으로 타점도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명확하게 이렇게 얼마 얼마 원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또 얼마 얼마 원에 매도하셔라. 자, 이렇게 승부 볼 수 있는 자리들 이렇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은 주주님들 좀 시간을 많이 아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차트 보고 공시 내용 살펴보는 거 저는 전업으로 하니까 하루 종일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시간 들여서 하는 거는 제가 할 테니까요. 이렇게 해서 타점 받아보고 자료 받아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 아끼시는데 그거를 본업과 그리고 가족분들과 좀 시간을 더 사용하시면 알차게 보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오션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또 주주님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또 준비한 또 선물이 하나 있는데, 지금 신규 종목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포모도 오고 있죠. 그쵸? 지금 예수금 있는 걸로 나도 좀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이 종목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이것도 방산 섹터에서 가져왔고요. 전투기 중에 요 KF-21, 자, 지난 영상에서부터 계속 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아직까지 크게 파동이 없어서 지금 들어가셔도 충분합니다. KF-21의 엔진 관련한 종목이고요. 엔진은 요 해외 라이센스거든요. 우리나라 국산화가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지금 국산화 시키려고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주요 부품을 이제 비딩을 줘가지고요. 이제 독점으로 체결하는 곳이 있어서 제가 추천드릴 거는 여기거든요. 여기 재료가 상당히 괜찮고요. 자, 이렇게 히든 종목 드렸던 것들, 뭐 과거 한국첨단 소재도 같이 진입하신 분들 400% 이상 수익 실현하고 오리엔트 전공도 500% 이상 실현하고 했는데 이번 재료도 못지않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꼭 잡아두시길 바랄게요. 요 히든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요, 같은 번호 010-2900-7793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종목명 또 매수가, 매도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도가도 꼭 확인하세요. 짧게 보지 마시고 정말 이때 수익률 못지 않을 테니까 꼭 매도가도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재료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주주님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여기서 제가 뭐 시황도 드리고 브리핑도 드리고 단타 종목도 사인 드리고 하고 있는데 아직 여기 안 들어오신 분들 있으시다. 나도 여기 유리아빠랑 같이 좀 여기 입장해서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숫자 1이라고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여기 입장 코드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 링크만 클릭해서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제가 선물이라고 했잖아요. 어떤 대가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고요. 자, 이렇게까지 도와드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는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으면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한화오션 타점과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오션이라고 필요한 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래서 훨씬 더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